자, 그럼 이제 삼 라운드를 치를 선수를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선수를 내보내시겠습니까?
김진우 선수를 내보냅니다.
어, 경량급 김진우 선수가 출전합니다.
보여줄 때 됐다.
안다리, 안다리! 박재민 안다리! 홍사빠, 사빠 워리어팀 어떤 선수입니까?
세기를 받기 위해서 김상욱 선수를 부릅니다.
네.
왜냐면 제가 유일하게 둘 다 붙어봤거든요.
어.
상욱이가 훨씬 세요.
훨씬 세지. 그럼.
엄청 빠르고.
강한 기합 소리와 함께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홍사빠의 김상욱 선수입니다. 한 라운드당 삼 판 이 선승제의 경기 첫 번째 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청사빠의 김진우 그리고 홍사빠의 김상욱 선수입니다.
너무 셌어요. 황소 같았어요, 황소.
역시 예상대로구나, 예상대로 쉽구나 이런 느낌.
아, 잘 잡았다. 아, 잘 잡았다. 잘 잡았다. 잘 잡았다. 잘 잡았다. 낮게, 낮게. 지금 좀만 낮게.
엉덩이 뒤로 쭉 빼고. 어, 오른쪽으로 잡아요, 오른쪽으로.
자, 이제 두 선수들이 일어났습니다. 김진우 대 김상욱, 김상욱 대 김진우의 대결 첫 번째 판입니다. 출발했습니다. 그대로 밀어붙입니다. 그대로 밀어붙입니다. 홍사빠의 김상욱의 차돌리기.
제대로 올렸다, 제대로 올렸어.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김상욱 선수가 오른발로 상대 오른발을 차 돌리면서 이 중심점을 분산시켰어요. 그러다 보니까 돌아가는 힘이 더 강하게 나오면서 한 판을 차돌리기로 승리했다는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힘이 빠져보기는.
제가 한 번 더 써도 한 번 더 걸릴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느낌상.
아니면 아예 엉덩배지기를 아예 해버리는 거죠. 그냥 아예 차는 척하면서 엉덩배지기 그냥.
화이팅! 화이팅!
되도록이면은 질 때 지더라도 공격은 하고 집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판 김진우와 김상욱 선수가 섰습니다. 두 번째 판 출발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두 번째 판 출발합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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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해!
김진우가 두 번째 판을 따냅니다.
덕거리, 덕거리, 덕거리!
그렇지! 공격해야지, 공격!
김진우가 두 번째 판을 따냅니다.
우와.
질 때 지더라도 공격해야죠.
지금
이야. 이거 뭐 모르잖아요.
뭐야 씨름.
지금 이게 배지기, 대치기를 연습했다는데 들배지기로 몸이 들어왔어요.
네. 네.
여기서 덧걸이 기술로 대치기가 나왔으면 진짜 이 기술 연습했는 게 확실히 보여요.
아,
김진우 선수가 완벽한 기술로 승리를 따냈습니다.
예, 완벽한 다리 기술인 덧걸이 기술입니다.
아니, 제가 질 때 지더라도 하고 지는 게 낫죠.
우와.
절대 포기하면 안 되는 겁니다.
입니다. 네.
아, 포기할 수 없어요.
와, 이게 모든 라운드가
끝까지 물고 늘어져야 됩니다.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무이야, 무이야. Nice, nice. Nice, nice. 좋아.
첫 판을 먼저 지켜봤어요, 사실. 그 사람이 나를 얼마나 얕보고 있고 그 사람이 어떻게 씨름을 나랑 할지를 첫 판을 좀 지켜봤었죠. 그분의 단점이 상체가 씁니다. 상체가 쓰는 이유는 다리 기술을 써야 되기 때문이죠. 그분의 상체가 원래도 들리는데 아예 들리게 만들어서 훅 허리가 꺾이게 만들고 저는 바로 덧걸이를 건 거예요.
마지막 한 판 여기서 만약에 이겨주면은 이태현 감독 진짜 큰일 납니다.
네. 아... <laughs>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사실 승부욕이 그렇게 강한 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와, 그 경기를 제가 그렇게 지고 나니까 와, 너무 열이 받더라고요.
김상욱 그리고 김진우 출발했습니다. 달려요. 서로 달립니다. 출발했습니다. 달려요. 서로 달립니다. 달려요. 서로 달립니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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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달려요. 서로 달립니다. 달려요. 서로 달립니다. 아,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내가, 내가, 내가. 달립니다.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밀어붙여요. 밀어붙입니다. 안다리 밀어붙여요. 밀어붙입니다. 청삼바 김진우의 승리입니다. 이변이 일어납니다. 김진우의 승리입니다. 이변이 일어납니다. 김진우가 이번 라운드를 승리로 가져갑니다. 와, 지금 라운드 스코어 이 대 이 됐어요.
역시 씨름은 기술이다. 지금 김상욱 선수가 힘으로 또 밀었어요.
네.
근데 그 힘을 중심을 낮추면서 다리를 집어넣으면 끝까지 안다리 걸기로 마무리했는데요. 역시 운칠기삼 이게 아니고 기술에 확실하게 보여준 우리 김진우 선수입니다.
대박인데.
오, 소름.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 우와! 야, 김상욱 이겼어. 김상욱 이겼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정말 창피함과 민망감이 좀 몰려오는 그런 느낌? 내가 이 사람을 방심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내가 왜 그랬지 후회와 좌절 같은 그런 느낌의 복합적인 감정이 살짝 일었던 것 같습니다.
기분이 말, 말로 형용할 수가 없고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었나 봐요. 제가 이길 거라고. 오히려 그 카메라 <laughs> 스태프들부터 작가님들이 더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이야! <laughs> 아, 너무 너무너무 행복했어요.